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설교를 하시는데 목사님께서 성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성도님들, 여러분들 가운데 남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니, 정말로 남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까? 그랬더니 저기 뒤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손을 쫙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 할아버지 성도님께 물어봅니다. 아니, 할아버님, 정말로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까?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네, 옛날에는 엄청 많았는데요, 지금은 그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이제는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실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에 빠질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그런 자연스러운 감정까지도 우리는 억제하기가 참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뭐냐? 그 마음의 감정을 가지고, 미워하는 마음의 감정을 가지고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6장 10절 말씀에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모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개역 한글 성경에는 후욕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말이 바로 뭐냐? 쉽게 말하면 뒷담화. 뒷담화예요, 뒷담화. 다시 말하면 뒤에서 남을 중상 모욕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남의 허물을 험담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나에게 아픔을 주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그런 사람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용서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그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 나를 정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고통 가운데 정말로 상처를 주는 사람에게 우리가 정말로 사랑으로 섬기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서로 부디 용서하시고 용서를 통해 사랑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용서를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내가 먼저 용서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해 주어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내가 먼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를 다 씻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천국 백성 된 사람의 도리라는 겁니다. 도리. 마태복음 18장 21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이때 당시에 랍비는 어떻게 가르쳤냐? 사람을 용서해 줄 때 3번까지만 용서해 주라고 가르쳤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뭐라고 이야기했냐? 예수님 앞에서 당당하게 3번이 아니라 7번까지 내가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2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요, 끝없이 끝없이 용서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때 제자들이 의아해합니다. 아니, 왜냐하면 랍비들은 3번만 용서해 주라고 그랬는데 베드로가 7번까지 이야기했으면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끝없이 무한대로 용서하라는 그 말에 그들은 그때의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1만 달란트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1만 달란트를 빚진 자가 있었는데 임금께서 그 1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탕감해 주었는데 그 탕감받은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그 사람이 옥에서 나와가지고 가다가 100데나리온 자기에게 빚진 자를 만나서 그 사람이 빚을 갚지 않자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옥에 가둬버렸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메시지가 바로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1만 달란트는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잡을 때 6조 원입니다. 6조. 6조 원이고요. 100데나리온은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잡을 때 1,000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1,000만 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비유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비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개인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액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죄는 도저히 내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더라는 거예요. 나는 그 많은 죄를 도저히 내 힘으로는 사함을 받을 수 없는 그 큰 죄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로 우리는 뭐예요? 사함을 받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죄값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단번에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예요? 내가 무슨 공로로 죄를 사함받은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단번에 사하여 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은혜 혹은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다? 선물이라는 거예요. 은혜이며 선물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내 개인적인 노력으로 6조 원의 빚을 어떻게 탕감받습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내 개인의 노력으로는 그 큰 죄를 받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내 개인의 힘으로는 도저히 사함받을 수 없는 죄를 사하여 단번에 사하여 주셨어요. 그거는 행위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물로 가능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큰 사랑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야 되리라는 거예요. 우리들 중에 죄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그 큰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용서의 그 큰 은혜를 받은 우리는 반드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왜 우리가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길을 가다가 성도님을 만났어요. 목사님이 그 성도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성도님, 성도님이 미워하시던 그분 용서하셨어요? 라고 이야기했더니 이 성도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나는 그 인간 절대로 용서 못합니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죽었다 깨도 나는 절대 용서 못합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좋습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제부터 성도님은 절대 죄짓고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성도님이 왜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왜 절대로 죄짓고 살지 말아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남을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니 당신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남을 용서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닙니다. 용서는 성도의 필수 덕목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성도들의 부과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꼭 실천해야 할 의무사항이 바로 성도에게 주어진 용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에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니 부디 서로를 용서하시어 영원히 사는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 마태복음 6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다. 우리에게, 나에게 죄 지은 자를 내가 용서해 준 것처럼 하나님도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14절 15절 말씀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과거에도 죄를 지었지만 앞으로도 죄를 지어요, 안 지어요? 죄를 지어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여러분들. 아무리 나는 죄를 안 짓겠다고 맹세하고 결심해도 우리는 또 죄를 짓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잘 들어보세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이 나에게도 있다, 없다? 나는 연약해서 또 앞으로 죄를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항상 죄를 지었을 때 뭐 해야 돼요? 회개하여 용서받을 조건들을 만들어 놔야 돼. 내가 죄를 앞으로 지어야 안 지어요? 죄를 지어요. 죄를 당연히 지으면 우리는 당연히 뭐를 받아야 돼? 하나님께 회개하여 용서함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을 만한 조건들을 만들어 놔야 하는데 그 조건들이 뭐냐? 내가 남의 남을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남을 용서해 놓아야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지을 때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이 내 죄도 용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 내가 앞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보험을 들어놓으라는 거예요. 그 보험이 바로 뭐냐? 100% 보장성 있는, 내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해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용서. 그래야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 1만 달란트 비유를 보십시오. 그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100데나리온 1만 달란트 비유를 한번 보십시오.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 밖에 나가가지고 100데나리온 받은 빚진 자에게 어떻게 했어요? 옥에 가둬버렸더니 그 소식을 들은 임금이 뭐라고 하냐? 이런 괘씸하다는 거예요. 다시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어떻게 해요? 잡아다가 옥에 가두어 버렸다는 거예요. 이 말이 바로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조그만 잘못조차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죄값을 도로 어떻게 한다? 찾으신다는 거예요. 도로 감옥에 집어넣어 버린다는 거예요. 도로 우리의 죄값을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오늘 우리 어떤 믿음의 사람들입니까? 진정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입니까? 만일 그렇다면 서로 용서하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며 날마다 용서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너무 억울해요. 나에게 핍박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그 사람이 너무나 미워요. 하지만 세 번째로 원수 갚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저 사람 내가 손 좀 봐주겠대, 저 사람은 내가 원수 갚아야겠대, 정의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내가 나서야겠대, 이 사람 내가 안 나서면 큰일 날 사람이야, 저 사람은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돼, 내가 손을 봐줘야 돼, 저 사람의 잘못된 건 기필코 내가 잡아놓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수 갚는 것은 내 소관이 아니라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하는 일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뭐하라? 맡기라 기록하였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돼요. 나를 핍박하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속상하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아픔을 주는 것, 내가 직접 그 사람을 징벌한다? 그 사람에게 내가 직접 원수 갚는다? 아니요. 성도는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용서밖에 없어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때가 되면 알아서 갚아주셔요. 우리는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용서하며 그를 위해서 축복 기도해 줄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서지 마라, 내가 그 일 해주마. 그러니 아무쪼록 하나님께 믿고 맡기시고, 그리고 그 사람은 우리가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옛날 미국에서 인종차별이 가장 심할 때였습니다. 인종차별이 너무나 심할 때 한 인디언이 너무나 배가 고프고 목이 말라 한 집의 마당에 보니까 한 젊은 신사가 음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이 인디언이 너무나 배가 고파 그 정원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 그 신사에게, 선생님, 나에게 그 음식 조금만 줄 수 없습니까? 그랬더니 인종차별이 심할 때라서 꺼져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마시는 물이라도 조금 줄 수 없냐고, 너무 목이 마르다 그랬더니 나는 당신 같은 사람에게 줄 수 없어 그러면서 문전박대하며 내쫓아버렸어요. 며칠 지나서 이 신사가 사냥을 나갔어요. 깊은 숲속에 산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사냥을 하는데 사냥개를 잃어버렸어요. 사냥개를 잃어버리니까 이 사람이 해는 어두워졌고 갈 데는 없고 날씨는 추워지고 배는 고파진 거예요. 너무나 힘들고 기진맥진할 때 한 인디언의 도움으로 그 인디언의 집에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많이 뭐예요? 대접을 잘 받았어요. 대접을 잘 받고 난 다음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인디언이 어디에서 많이 본 인디언이요. 알고 보니까 며칠 전에 자기 집에서 자기가 내쫓아버린 문전박대한 그 인디언이 자기를 후하게 대접해 주더라는 거예요. 이 신사는 어쩔 줄을 몰라 고개를 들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린지 아십니까? 이처럼 원수는 사랑으로 갚는 것이고 원수는 용서로 갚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친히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잠언서 25장 21절에 원수 갚으시려면 저렇게 갚으세요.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여러분들 왼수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원수 갚으시려면 저렇게 원수를 사랑으로 갚으시라는 거예요. 용서로 갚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대로 원수까지도 가슴에 품고 용서하고 2017년도를 맞이할 수 있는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하며, 원수 갚는 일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형제를 용서한다고 하면서 건성으로 건성으로 용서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거룩을 가장해서 내가 거룩하게 보여야 하니 거룩을 가장해서 마지못해 용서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는 항상 앙금이 남아있으면서 겉으로는 용서했다고 하며, 왜? 거룩을 가장해야 하니 마지못해서 건성으로 용서를 해요. 그래, 용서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앙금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참 용서가 아닙니다. 중심에서 나오는 진짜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몇 년 전에 김영삼 대통령이 서거했을 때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은 사람 아닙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문상을 갔습니다. 가가지고 문상을 하고 딱 나오는 길에 기자들이 전두환 대통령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이렇게 직접 오셔서 조문을 하셨는데 이 행동이 화해로 보아도 좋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기자들이 화해로 보아도 좋습니까? 라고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무슨 뜻입니까? 몸으로는 그 자리에 나왔어도 아직 마음으로는 용서하지 않고 앙금이 남아 있더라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 성도는 위선적이거나 겉으로만의 화해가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용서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니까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용서하며 사랑으로 섬겨주고 사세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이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항상 내 안에 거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용서하지 못하고 원수로 지내는 이 시대를 위한 화목제물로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2016년도를 우리가 거의 다 달려왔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살아오며 나에게 상처 주고 마음 아파했고 그 사람 정말로 꼴보기 싫고 너무 미워하는 그런 사람이 지난 1년 동안에 있었다면, 그 전에도 있었다면, 우리가 2017년도를 새롭게 거룩한 신분으로 출발하려면, 새롭게 거듭나서 다시 한번 깨끗한 육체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며 출발하려면 이 용서를 반드시 청산하고 출발을 해야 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2017년도를 맞이하기 전에 먼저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용서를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